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아멘.
네, 우리 가슴에 손 얹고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시작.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아멘.
요셉은 형들에게 왕따를 당하고 버림받았습니다. 여러분, 상처 중에 가장 큰 상처는 가족으로부터 받은 상처죠. 요셉은 그 상처를 어떻게 극복했을까? 첫 번째, 요셉은 고난 속에 하나님과 함께했습니다. 두 번째, 요셉은 과거의 상처를 믿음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보내셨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지만 형들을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았고 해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나를 향한 계획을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존재임을 믿고 확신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기다림이 사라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택배도 이렇게 하루 만에 안 오면 막 전화하고 어디 왜 안 오냐 막 이렇게 따지기도 하고, 심지어 뭐 새벽 배송도 있고, 하루만 늦어도 우리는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고도 5분만 지나면 막 우리는 막 이렇게 화가 나죠. 우리 영적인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으면 우리는 낙심하거나 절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어쩔 수 없어 그러면서 내 방법을 찾아 나서죠. 믿음의 대명사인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의 벽 앞에 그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긴 기다림 앞에서 약속보다는 그 눈에 보이는 그 것에 마음을 빼앗겼죠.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의 자세가 무엇인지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현실보다 약속을 붙잡아야 됩니다. 현실보다 약속을 붙잡자. 시작.
현실보다 약속을 붙잡자.
창세기 12장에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시잖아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겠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흘러서 10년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그 약속을 확증해 주셨어요. 우리 지난주에 보았죠. 창세기 15장 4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하나님 10년이 지나고 다시 한번 확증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종 엘리에셀이 상속자로 삼고자 했는데 하나님이 아니라고 했어요. 내 몸에서 날 자가 상속자라. 하나님 분명히 확실하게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10년이 지나서 그런지 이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약속은 좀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했죠. 오늘 본문 1절 보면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을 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이 출산, 이 현실의 벽이 아브람과 사래의 버거움이 되었습니다. 현실은 임신하지 못함이었죠. 아브람과 사라는 약속을 신뢰하기보다는 눈앞의 현실이 더 크게 이렇게 느껴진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궁금한 게 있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셨는데 왜 빨리 안 해주시고 왜 늦게 아들을 주셨을까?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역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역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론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믿음의 훈련을 시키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았을 때 역사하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좀 이렇게 늦게 응답하실 때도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뒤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여러분, 무슨 일이든 불가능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고, 그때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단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쉼표이지 마침표는 아닙니다. 어떤 분은 종종 그렇게 말해요. 목사님, 그래도 참을 만큼 참았어요. 더 이상 못 참겠다고 말하는 거죠. 또 얼마나 힘들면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사실 참지 말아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참는 것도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늘 붙들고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인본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로 살아야 됩니다. 인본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 한번 차이를 한번 볼까요? 인본주의는 말 그대로 중심이 인간이고 신본주의는 중심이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인본주의는 진리의 기준, 그 기준이 뭐냐면 내 생각, 내 가치. 그러나 신본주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삶의 목적은 인본주의는 자기 실현, 신본주의는 하나님의 영광. 결과는 인본주의는 교만과 혼란과 허무, 신본주의는 자유, 기쁨, 생명. 그러니까 여러분, 인본주의 사고가 강하신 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말을 들어보면 알아요. 나는 말이야, 내 스타일은, 내 성격은 나를 강조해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조심해야 돼요.
자신의 가치, 세상의 가치, 세상의 흐름을 강조해요. 이게 다 인본주의입니다. 반대로 이런 분이 있어요. 현실은 이렇지만 주님은 뭐라고 하셨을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신본주의예요. 며칠 전에 우리 장로님 중에 한 분하고 대화를 했는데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게 진짜 사랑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정말 수준 높은 간증이에요. 내가 뭐 좋아하는 사람 다 좋아할 수 있죠. 근데 진짜 미운 사람을 사랑한다는 거. 와. 여러분, 내 감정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는 것이죠. 아브라함과 아내는 신본주의가 아니라 인본주의 사고로 결정을 합니다. 2절 말씀 한번 다시 볼까요? 2절 시작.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그러니까 결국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하잖아. 나는 이제 임신도 안 돼. 난 불가능해. 난 어쩔 수 없어. 아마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을 거야. 그러면서 내 방법을 선택합니다. 자신의 몸 종을 통해서 이제 자식을 낳으려고 하죠. 겉으로 보면 아주 현실적입니다. 이 당시 고대 근동 문화에서는 아내가 이렇게 임신을 못하면 남편이 아내의 여종을 통해서 자녀를 얻고 그 자녀를 합법적으로 자신의 후사로 삼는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래는 그 방법을 쓴 거예요. 사래는 하나님의 방법을 인간적인 거로 돕고자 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사래의 마음도 이해는 갑니다. 이제 나이는 뭐 많아지고 세월은 가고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랬을까요? 그러나 사래의 선택은 인간적인 방법이었지 하나님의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사래의 행동과 하와의 행동은 비슷합니다. 한번 화면을 볼까요? 둘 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죠. 하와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렇죠? 사래에게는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후사가 되리라. 둘 다 말씀을 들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음 화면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판단을 신뢰했습니다. 사래 역시 하나님의 약속보다 자신의 계획을 신뢰했죠. 그리고 이들의 행동을 볼까요? 선악과를 보기에 좋고 탐스럽게 여겨서 따먹게 되죠. 사래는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어서 자식을 낳게 합니다. 둘 다 하나님이 아닌 스스로 해결하라는 행동을 하죠. 결과를 볼까요? 하와는 죄와 죽음의 문을 열었어요. 죄와 죽음의 문을 열어 인류를 타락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래는 갈등과 상처의 문을 열었죠.
가정 안에 시기와 다툼, 상처를 초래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간 인간의 결과는 언제나 고통이었습니다. 사래는 아브라함에게 하갈을 주어서 이를 성취하려고 했죠. 하와는 선악과를 따서 아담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인본주의 사고는 결국 이 타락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사울 왕도 마찬가지잖아요. 사울 왕도 블레셋과 이렇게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사를 지내기로 했는데 사무엘이 늦게 오는 거예요. 근데 블레셋 군대가 이제 막 모여드는 게 보이고 자신의 군대들이 두려워 떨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좀 기다려야 되는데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제사를 직접 지냅니다. 그러니까 월권 행사를 한 거죠. 결과는 어떻게 되었냐면 사무엘상 13장 13절에서 14절, 우리 현대인의 성경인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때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어리석은 짓을 하였소. 당신은 왕으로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에 불순종했단 말이오. 여호와께서는 당신과 당신의 자손들을 영원히 이스라엘 왕으로 삼을 작정이었소. 그러나 이제 당신의 나라는 길지 못할 것이오. 여호와께서는 이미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찾아서 자기 백성을 다스릴 왕으로 세웠소. 이것은 당신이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요. 결국 이 사울 왕의 그 조급함 때문에 좀 기다리면 되는데 그 조급함이 그의 인생을 무너뜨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보다 인간의 판단을 앞세울 때 그 결과는 언제나 실패였습니다. 그래서 믿음에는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믿음에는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시작. 믿음의 본질은 기다리는 것이고 견뎌내는 거예요. 누가복음 8장 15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새번역 성경은 그리고 좋은 땅에 떨어진 것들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서 그것을 굳게 간직하여 견디는 가운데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믿음의 본질은 뭐냐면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굳세게 지키고 견뎌내는 것. 인내, 견뎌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잖아요. 좁은 길이잖아요. 눈물 없이는 갈 수 없고 기도 없이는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인내고 견뎌내는 겁니다. 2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면, 다시 한번 2절 볼까요? 시작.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아브라함은 사래의 말을 들었죠. 단순히 귀로 경청했다 그 뜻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겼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꼭 아브라함이 아내의 말을 들었어야 될까요? no라고 대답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라고. 우리 힘들어도 좀 더 참아보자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 힘들어도 좀 기다려보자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아브라함도 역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라고 했던 것이죠. 여러분, 부부도 한 명이 실수하면 한 명은 격려하고 위로하고 다시 해보자고 하면 됩니다. 내가 기도로 돕겠다고 하면 돼요. 근데 일부 부부는 똑같이 똑같이 절망하고 똑같이 낙심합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라도 똑바로 살자. 시작. 내가 신앙 위에 굳게 서면 언젠가 회복의 날이 와요. 그러니까 부부가 똑같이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사래 때문에 아브라함도 똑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지 않습니다. 결국 인간적인 방법의 끝은 상처와 갈등인데 4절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래의 계획대로 이제 여종이 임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동화의 이야기처럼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문제는 하갈이 임신을 하더니 태도가 달라진 거예요. 주인을 사래를 막 멸시합니다. 결국 가정이 이제 갈등에 휩싸이게 되죠. 보통 이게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탓해요. 사래도 자기가 잘못했는데 지금 아브라함에게 탓을 합니다. 당신이 잘못해서 그렇다고 이렇게 탓을 하죠. 아브라함의 대답을 볼까요? 아브라함 6절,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이 하갈이 당신의 종이니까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행하라. 결국 사래는 하갈을 또 학대합니다. 그리고 하갈은 교만했고 사래는 분노했고 아브라함은 무책임했습니다. 결국 가정은 완전 전쟁터가 되어버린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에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하갈은 주인공이 아니잖아요. 몸종이잖아요.
영화로 보면 그냥 엑스트라, 주인공도 아니고 잠시 나왔다가 사라지는 그런 존재, 누구도 관심 갖지 않는 사람. 그런데 하나님은 학대를 받아서 도망간 그 하갈을 찾아가서 만나주십니다. 우리 7절 8절 볼까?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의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잖아요. 사래에게만 복을 주시고 하갈은 버려진 존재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갈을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셨어요. 하갈 입장에서 보면 오늘날은 뭐 인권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억울하게 잘리면 막 인권 이렇게 뭐 제소하기도 하고 법적으로 따지기도 하고. 근데 하갈은 어디다 하소연할 데도 없는 거예요. 버려진 존재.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이 하갈에게 물어요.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갈은 분명히 어디서 왔는지는 아는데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아브라함도 하갈을 버렸고 그 여주인 사래도 하갈을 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갈을 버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중에 뭐 이렇게 고백하시는 분이 있어요. 난 버려진 존재. 부모님도 나를 버렸어. 난 무가치한 존재. 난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도 나를 도와주시지 않아. 이러신 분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8절에 보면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고아처럼 우리를 홀로 남겨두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고아처럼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고. 여러분, 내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나 혼자 외로운 것 같지만 사실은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많은 분들이 어릴 적 양육자로부터 강압이나 거절, 거부, 방치를 경험하고 살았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그 안정적인 사랑과 보호를 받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사람이 성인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그 아픔의 상처가 남아있어요. 대표적으로 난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존재야. 그런 거짓된 믿음을 어른이 되어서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가 자신을 떠날까 두려워하기도 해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해요. 동시에 사람을 갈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버려진 존재를 찾아와 주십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버림받은 그 자리에 하나님은 가장 가까이 찾아와 주십니다. 하갈은 자신이 엑스트라 같은 인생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주연처럼 그를 불러주셨어요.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 하나님이 그냥 이름만 불러주신 게 아니라 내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갈에게 복수해 주겠다고 말하지 않아요. 새로운 길을 열어주겠다고 말하지도 않아요. 하갈에게 좋은 남자 만나주겠다고 말씀하지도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시 돌아가서 복종하래요. 창세기 16장 9절 말씀 볼까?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여러분, 아내가 싫어서 밖으로 도는 남편이 있다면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laughs> 남편이 싫어서 가출을 생각하시는 여성분들이 있다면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집을 나가면 새로운 세계가 열릴 것 같지만 더 큰 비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갈에게 다시 돌아가래. 주인에게 복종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엄청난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10절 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자손의 번성을 약속하고 있어요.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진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약속의 자녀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순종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동시에 동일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민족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갈은 아브람의 몸종이에요. 하갈은 사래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지만 나의 하나님이라고 생각 안 했어요. 버려진 존재, 난 소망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하갈의 고백을 한번 볼까요? 13절 말씀. 시작. 하기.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하갈은 속으로 내가 정말 하나님을 뵙고 여기서 살아남은 것인가 하고 자기에게 말씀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불렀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보시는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하갈은 버려진 여인. 여러분 삶은 어떻습니까? 혹시 뭐 어려서부터 상처를 많이 받으신 분 있습니까? 막내라 사랑을 못 받으신 분 있습니까? 아니면 첫째라 이렇게 강압으로 자라신 분 있습니까? 또 아니면 여자라 이렇게 교육도 부모가 시키지 않아서 그런 아픔과 상처를 갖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하갈은 버려진 여인, 사람에게 버림받았고 세상에서도 잊혀진 존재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광야 한가운데 하갈을 찾아와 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하갈아, 힘들지? 내가 너를 보고 있다. 여러분, 그 음성을 들은 하갈은 눈물을 머금고 고백하는 거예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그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자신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시지 않으신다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아무도 모르게 흐르는 우리의 눈물. 믿음 하나 붙들고 여기까지 씨름하고 달려온 그 기다림의 시간들, 주님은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보이지 않아도 약속 붙들고 느껴지지 않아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